가스라이팅 하지 않는 김용민TV 김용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근무일로는 이제 마지막 날이네요. 11월의 첫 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창릉동 현재 기온이 6도입니다. 예년 기온을 회복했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 19도로 예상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각별히 기온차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오늘이죠. 입동입니다. 절기상 입동이에요. 겨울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저도 그만 반팔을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뷰포인트가 있습니다. 윤석열이가 김건희와 함께 나란히 서울중앙지법에 10시쯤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서로 다른 구치소에서 출발한 데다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법원 내에서 마주칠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 저희 김용민TV가 12시 반부터 생중계를 하게 될 텐데요. 참 좋은 지방정부 협의회가 주관하는 행사가 국회 사랑재에서 있습니다. 이 지방선거를 이제 8개월여 앞둔 상황인데 좋은 지방정부의 사례가 무엇인지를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저희 김용민TV 12시 반부터 생중계를 하는데요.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신문들 주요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첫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지낸 추경호 의원이 지난해 비상계엄 사태 당시 국회 대신 여의도 당사에서 의원총회를 열도록 한 결정이 특검에 의해 계엄 해제 의결 방해 행위로 지목됐습니다. 조은석 특별검사는 구속영장 청구서에서 추경호 의원이 의총 장소를 수차례 바꾸면서 혼란을 초래했고 특히 한동훈 당시 대표의 본회의장 집결 요구와 상충되는 지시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계엄이 불법적으로 선포됐다는 사실을 알고도 의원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국회의 본회의 개의 시간 역시 전달하지 않아서 표결 참여에 방해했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과의 통화에서도 계엄 해제를 요구하지 않아서 권한 남용을 방조했다는 것이 특검의 시각인데요. 반면에 추경호는 의도를 가진 행동은 전혀 없었다. 의장실에서 이미 개의 통보를 했고 당사에 모여서 상의한 것은 합리적 판단이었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자, 추경호가 이제 곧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구속영장 발부되면 이제 국민의힘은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대마불사라고 과연 국민의힘이 추경호 때문에 당이 망하는 상황까지 가겠는가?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가 하면은 홍준표 대구시장이 그렇습니다마는 곧 위헌정당으로서 해산 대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저는 후자에 무게를 둡니다. 이 혐의가 너무 확실해요. 네, 구속되는 건 당연하고 위헌정당 심판으로 가게 되는 것도 당연하고, 헌재가 어떤 판단을 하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역사의 정의에 입각해서 판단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2.3 비상계엄의 설계자로 지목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어제 재판정에 나왔는데 노상원 수첩에서 특검이 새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그동안 해독이 불가능했던 글자들을 분석한 결과 계엄 준비가 알려진 시점보다 훨씬 앞선 2023년 10월 이전부터 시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집권 2년차 때 계엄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죠. 수첩에는 여인형 화살표 소형기, 박안수, 김흥준, 손식, 강은 차후 등 이렇게 인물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실제로 2023년 10월 전후에 대거 진급했습니다. 특히 강은 차후는 강호필은 나중에 진급이라는 의미로 해석돼서 군인사 계획까지 계엄 설계와 연관돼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군 밖에 있는 사람이 이런 메모를 왜 했을까요? 이미 노상원은 계엄용으로 포섭이 된 겁니다. 네. 특검은 이 기록을 근거로 해서 노상원 전 사령관이 최소 1년 3개월 전부터 계엄을 준비해왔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상원은 계엄 후 술에 취해서 쓴 것이라고 부인했지만 이번 해독으로 그의 해명이 설득력을 잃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합동참모본부의 장군들을 전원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합참 역사 60여 년 만에 초유의 일인데요. 진영승 합참의장은 지난주 2년 이상 근무한 중령 대령을 포함해서 합참 장군 전원을 교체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계엄 사태 이후 군의 신뢰를 회복하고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군으로 거듭나기 위한 인적 쇄신이라는 설명입니다. 자, 근데 합참의 장군들을 전원 교체한다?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전무후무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조치로 약 40명의 장성은 국방부와 각 군으로 재배치되고 외부 장성이 새로 합참에 들어오게 됩니다. 중령과 대령 가운데 2년 이상 근무자는 약 300명으로 대규모 교체가 예상됩니다. 일부 내부에서는 규모가 너무 크고 인수인계의 혼란이 우려된다라는 불만의 목소리도 있지만 진영승 의장은 국민의 군대로 새로 태어나겠다라며 쇄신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아, 이재명 정부 정말 한다면 하는 정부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역시 군 관련한 소식인데 한미 국방당국은 제56차 안보협의회의 공동성명을 통해서 주한미군을 지속적으로 유지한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지난해 성명에 있었던 현 전력 수준을 유지한다라는 문구가 빠졌습니다. 자, 주한미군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지만 현 전력 수준을 유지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이 때문에 일부에서는 향후 주한미군 감축이나 전략적 유연성 확대의 여지를 남긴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 측은 막판까지 현 전력 수준 유지 문구를 넣자고 요청했지만 한미가 협의한 끝에 대한민국 방어태세를 위한 주한미군 지속 유지라는 표현으로 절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상원은 이미 국방수권법을 통해서 주한미군 28,500명 현 수준 유지를 명시했고 미국은 확장 억제 공약도 재확인했습니다. 결국 주한미군 감축 우려는 과장됐으며 한미동맹의 방어 공조는 유지된다라는 것이 군 안팎의 평가인데 주한미군이 감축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방위태세를 새로 짜는 대비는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가 그토록 강조했고요. 또 남의 나라 군대가 계속 자국의 진지를 만들고 주둔하는 것이 그게 정의입니까? 예? 그게 자존심 있는 그 주권국가의 판단입니까? 예, 우리가 함께 심도 있게 고민을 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공공의료의 뿌리를 다시 세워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는 가운데 전국 보건지소 6곳 중에 한 곳은 의사도 간호사도 없는 텅 빈 진료소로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라북도와 경남, 경기의 농어촌 마을에는 공중보건의가 한 달에 4번 들르는 게 전부입니다. 상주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인건비와 근무 환경이 열악해서 의료 인력이 오지 않으니 주민들은 병이 나도 버스를 타고 몇 시간을 달려야 합니다. 동아일보 보도였고요. 한국일보 보도에 따르면 도시라고 사정이 다르지 않습니다. 인천의 응급실 10명 가운데 4명은 다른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병상이 없어서가 아니라 응급수술을 할 전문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환자들은 길병원과 인하대 병원 같은 대형 병원으로 몰리고 응급실은 포화 상태입니다. 네, 광역시인 인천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공공의료의 위기는 사실 시설이 아니라 사람의 문제지요. 진짜 개혁은 병원 숫자 늘리는 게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현장에 의료인이 머물 수 있게 만드는 데서 시작돼야 합니다. 언제 이게 망가지기 시작했습니까? 윤석열 때입니다. 이런 정권 두 번 다시 창출하지 않게 시민들이 민주 주권의식으로 단단히 성찰하고 성찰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국민의힘은 정권을 맡기면 안 됩니다. 향후 한 20년, 30년, 40년은 각성하게 만들어야 돼요. 저들이 이런 지역주의, 그리고 헛된 부동산 욕망, 이런 걸로 그동안 기생해온 거 아니겠습니까? 깨끗이 청산해버리고요. 대한민국의 의정 헌정이 민주주의 토대 위에서 설 수 있도록 두 번 다시 내란 따위는 꿈꾸지 않는 자들로 이 진용을 갖춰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국민의힘 청산부터가 우선돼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TV뉴스 브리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TV뉴스 리뷰 함께 하시죠.
울산 신항을 끼고 들어선 동서발전 울산화력발전소. 붕괴한 구조물은 1981년 완공된 보일러 타워입니다. 벙커 시유를 연료로 만든 증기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설비입니다. 울산 화력발전소엔 3기의 발전 설비가 있는데 2021년 발전 수명이 완료돼 사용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보일러 타워 25m 높이에서 구조물을 절단하는 과정에서 붕괴가 일어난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자택인 서울 서초구 아크로비스타. 특검팀은 이곳을 포함해 인테리어 공사업체 21g 등 9곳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습니다. 새로 포착된 김건희 여사의 고가 물품 수수 의혹 때문입니다. 특검팀은 2022년 4월에서 8월 사이 인테리어 업체 21g 대표의 배우자 조모 씨가 김 여사에게 고가 해외 브랜드 의류와 벨트, 팔찌 등 귀금속을 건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대가로 종합건설업 면허가 없는 21g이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 증축공사를 따낸 게 아닌지 의심합니다.
오늘 오전 윤석열 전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씨가 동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 피고인석에 앉습니다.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등 혐의 재판이 오전 10시 10분부터 열리고 윤 전 대통령 체포방해 등 혐의 재판은 그보다 5분 늦게 오전 10시 15분 시작합니다. 그간 건강상 이유를 들며 재판에 불출석하던 윤 전 대통령이 지난주부터 돌연 자신의 재판에 출석하기 시작하면서 전직 대통령 부부가 처음으로 같은 날 같은 법원의 다른 법정에 동시에 나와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과 김 씨 각각 서울구치소와 남부구치소에서 호송 차량을 타고 이동해 교도관 지휘 아래 곧장 법정으로 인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의 동선이 겹쳐 마주칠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에서 여야는 초반부터 충돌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채현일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실의 법률비서관이었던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을 향해 국감 참석 자체가 이해충돌이라고 지적하자 주 의원이 입틀막이라며 강하게 반발하면서 파행이 빚어진 겁니다.
제가 김현지 부속실장 관련된 의혹을 집중적으로 제기하니까 민주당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입틀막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강력히 항의합니다.
결국 본격적인 질의가 시작되기도 전에 정회가 선포되면서 의원들이 퇴장했는데 이 과정에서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 일정 수행 탓에 오전에라도 출석하겠다고 했지만 국민의힘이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라고 맞받았습니다.
시민 열댓 명이 도로 위에 멈춰선 차량 앞부분을 힘겹게 들어 올립니다. 어젯밤 9시쯤 수원 영통구 매탄동의 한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던 경차가 초등학생 A군을 들이받았습니다. 충격에 넘어진 A군은 차량 밑에 깔렸는데 이를 목격한 시민들이 곧바로 달려와 함께 차를 들어 A군을 구조했습니다.
밑에서 차를 몇 명은 들고 몇 명은 이제 애가 밑에 깔리는 게 이렇게 앞 범퍼 쪽으로 이렇게 당겼죠. 다행이죠. 더 큰 일이 날 수 있었으니까. 그나마 그 저기 동네 분들이 또 협심해서 차를 들어.
시민들의 도움으로 차량 밑에서 구조된 A군은 경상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의 운전 미숙으로 인해 사고가 난 걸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